오늘까지만. 내일부터는 진짜 약 먹을 거야.
유진아! 야, 정신 들어? 나 보여?
너 촬영은?
아, 촬영 다 끝났어. 이제 쫑파티인데 안 가도 돼. 아, 야, 내가 얼마나 놀란 줄 아냐? 아, 사람들이 젊은 남자 쓰러져 있다는데 넌 줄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미안하다. 괜히 내가 여기까지 오라고 해서.
아니요.
어머니 아시면은 진짜 놀라시겠다. 응?
나 진짜 괜찮으니까 엄마한테는 비밀로 하자.
유진아, 너 바다 오랜만에 오지? 저기 봐. 아, 너 그때 기억나냐? 우리 고3 때 네 생일날 학교 째고 당일치기로 여행 갔던 거?
목포? 가서 영화 보고 바로 왔죠.
버킷리스트. 팝콘도 한 봉지 먹었거든. 그때 극장에서 나올 때 하늘이 딱 저랬지 아마? 석양은 하늘을 오렌지 빛으로 뒤덮고 바다엔 붉은 파도가 화염처럼 일렁거려 갑판 위로 튀어오르는 물보라 불어지는 해풍마저 붉게 물들여 그때 네가 우리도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씩만 써서 바꿔보자고 했잖아. 기억나냐?
리우데자네이루. 파벨라에서 크리스마스를 맞는 것.
기억하네. 야, 감동이다. <laughs> 너는 요트 타고 1년 동안 바다를 떠돌고 싶다고 썼잖아.
안 잊었네.
아니, 그걸 어떻게 잊냐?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다는데. 우리 꼭 이루자. 아, 노을 예쁘다. 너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어. 온 세상이 다른 색으로 온통 물들어 가듯이 우리 앞에 다른 삶이 기다릴지 몰라. 그러니 시시각각 다가오는 시간 벅찬 가슴으로 사랑해 자고 말해주고 싶어서 우리 함께 멋진 인생 뭐 별거 있겠냐. 타오르는 저 붉은 하늘이 너와 나 이렇게 함께 바라보며 어깨 동무하고서 그렇게 걸어가면 되는 걸 함께 걸어가는 거야. 함께. 오늘은 네가 가방 들어라. 빨리 따라와. 아. 야.